시사톡톡. 시사 상식도 높이고 선물도 받아가는 한 주간의 시사 이슈를 다룬 시사 퀴즈 코너 시사톡톡 시간입니다. 오늘 이승은 시사캐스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굉장히 바쁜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시사톡톡에 거의 매주 빠지지 않고 있는데요. 관세에 이어서 이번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는데 적극적인 모습입니다.
아, 맞습니다. 진짜 이게, 어, 뭐 전쟁이 사실 빨리 끝나기를 모두가 바라고 있었는데 이 종전 협상에 대한 논란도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시사톡톡에서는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퀴즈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참여는요, 샵 일일삼삼 번, 어, 문자로 해주시면 됩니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정보 이용료 들고요. 어, 샵 일일삼삼 번과 어, 너튜브 보이는 라디오로 참여 가능한데요. 변정현의 시사메이트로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지금 승은 씨와 함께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정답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마찬가지로 추첨 통해서 선물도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퀴즈부터 내드릴게요.
네, 이것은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를 비롯해서 전투기, 미사일 등 방위산업의 필수 전략 자원입니다. 최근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군사를 지원하는 대가로 이것 지분 오십 퍼센트를 달라고 해서 논란이 됐죠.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희토류, 이 번 금.
네. 자, 이것은요, 전기자동차, 항공우주산업 등에서 필수로 사용되는 소재인데요. 우크라이나는 약 일조 달러 규모의 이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우크라이나의, 어, 군사 지원 대가로 이것 지분을 크게 요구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희토류, 이 번 금 중에 오늘의 정답 있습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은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정보 이용료 드는 샵 일일삼삼 번으로 문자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과 함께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어, 종전 협상과 관련된 다양한 의견도 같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추첨해서 선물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전쟁이 시작된 지 삼 년이 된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외교전에 나서고 있는데 지금 종전 협상이 한창 진행 중이죠.
네. 네. 맞습니다. 트럼프 대- 행정부가 부활절인 오는 사월 이십 일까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휴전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지난 십이 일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랑 전화통화를 해서 본격적인 협상을 시작하기로 했고요. 지난 십팔 일에는 미국이랑 러시아 고위급 관계자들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만났습니다. 거기서 종전 논의를 했습니다.
음. 네. 바이든 행정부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를 좀 지원을 했던 편이잖아요.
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왜 이렇게 나서가지고 전쟁을 끝내려고 하는 걸까요?
음. 어, 트럼프가 대선 때 전쟁을 끝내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 협상으로 정치적인 성과를 보여주려는 거죠.
어.
또 지원을 아무래도 우크라이나에 많이 해주다 보니까 해외에 돈을 많이 퍼준다 이런 비판도 있었습니다. 그런 것도 좀 잠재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또 트럼프가 지금 어, 우크라이나 입장보다 러시아 편을 드는 모습 또 이게 엿보이고 있거든요.
네, 네.
이게 러시아와의 관계를 좋게 만들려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어, 좀 질문 하나 하자면 트럼프가 지금 가장 견제하는 국가가 어디죠?
아무래도 이제 미국이니까 중국을 가장 견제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중국이잖아요. 전쟁을 좀 빨리 끝내고 중국을 견제하는 데 집중하려는 게 가장 큰 이유일 겁니다. 러시아랑 관계가 좋아지면 중국이랑 경쟁에서도 좀 유리해지는 부분이 있고요. 뭐 이 밖에도 북극해나 동아시아, 뭐 중동 이런 여러 지역 문제를 해결하려면 러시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우크라이나 전쟁을 어떻게 끝낼지 논의하는 이 자리에 당사자인 우크라이나가 빠지는 게 말이 되나요?
어, 이번에 사우디에서 열린 고위급 회담에서 우크라이나가 초대받지 못했죠. 어, 미국은 이번 회담이 그냥 러시아의 태도를 알아보는 자리다. 앞으로 협상은 우크라이나도 함께 할 거다라고 했는데요. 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미국이 지금 푸틴의 비위만 맞추고 있다라고 하면서 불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러시아가 지금 종전 협상에서 내건 조건들을 살펴보면 구체적으로 좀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나요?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의 영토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점령하고 있어요. 그걸 돌려줄 생각이 없다 이런 입장이고요. 게다가 우크라이나가 나토죠. 북대서양 조약기구에 가입하지 못하게 하는 조건도 걸었습니다. 여기에 미국도 어느 정도 동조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러시아에 좀 절대적으로 유리한 조건들이다 이렇게 보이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쟁점은 어떤 건가요?
그렇죠. 어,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문제인데요. 우크라, 우크라이나가 지금 가장 원하고 있는 게 확실하게 안전을 보장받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랑 유럽의 군사 동맹인 나토에 가입하고 싶어 합니다.
음.
나토는 한 나라가 공격을 받으면 다 같이 반격한다. 이런 약속이 있어서 러시아가 공격하기 어렵거든요.
아, 네네. 어, 이게 다른 방식으로 또 안전을 보장받을 수도 있을 텐데 나토를 선택한 이유도 궁금해요.
러시아가 계속 약속을 어겨왔기 때문인데요.
어, 천구백구십사 년 부다페스트 협정 때 우크라이나가 핵 무기를 포기했어요. 대신에 러시아, 미국, 그리고 영국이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침공을 받게 되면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기로 했습니다.
음.
도와주기로 한 거죠.
어, 네.
그런데 오히려 이천십사 년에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무력으로 빼앗았죠. 그 이후에 또 민스크 협정, 휴전 합- 합의를 어기고 이천이십이 년에 다시 우크라이나를 공격했잖아요.
네. 계속해서 약속을 어겼다.
네.
아, 그래서 젤렌스키 대통령은 나토 가입에 대한 보장 없이 미국이랑 러시아가 주도하는 종전 협상을 계속 좀 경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런 식으로 계속 협상이 되면 우크라이나가 제이의 아프가니스탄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제이의 아프가니스탄? 예.
네. 어, 미국이 지난 이천이십 년이죠. 트럼프 일기 때 탈레반이랑 평화협정을 맺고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국은, 미군을 철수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후에 미군이 좀 성급하게 철수를 하면서 그 안보 공백이 잠깐 있을 때 탈레반이 바로 아프간을 다시 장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젤렌스키는 이번에도 좀 섣부르게 종전을 추진을 하면 우크라이나도 아프간처럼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러시아는 또 나토 가입에 있어서는 완강한 입장을 보이고 있네요.
네, 애초에 이천이십이 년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유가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려고 했기 때문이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을 하는 게 자국의 안전을 위협하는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이 나토가 원래 이 구소련에 맞서서 미국 중심으로 만든 군사동맹이잖아요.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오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요.
음.
근데 여기에 나토 군대가 주둔을 하면 러시아가 위협을 받는다는 거죠. 그리고 러시아는 애초에 우크라이나를 그 서방 세력 그리고 자신을 막아주는 완충지대로 보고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자, 이쯤에서 오늘 시사톡톡의 퀴즈를 한 번 더 내드리고 이어가 볼게요.
네. 이것은 첨단 제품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광물질입니다. 이것의 팔십 퍼센트가 지금 중국에서 생산되는데요. 우크라이나도 일조 달러 규모를 갖고 있습니다. 미국이 군사 지원 대가로 우크라이나에 이것 지분을 크게 요구했죠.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희토류, 이 번 금.
네, 일 번이 희토류고 이 번이 금인데요. 과연 오늘의 정답 몇 번일까요? 정답 아시겠다 하시면요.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정보 이용료 드는 샵 일일삼삼 번으로, 어, 정답과 함께 다양한 의견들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추첨해서 선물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 사우디아라비아 회담에서는 우크라이나가 빠졌고 결국 러시아에 좀 유리한 방향으로 협상이 진행될 것이다.
네.
이런 전망이 또 나오고 있어요.
맞습니다. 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필요하면 젤렌스키와 협상하겠다 이런 의사를 밝히긴 했는데요.
음.
사실 사우디 회담에서도 러시아가 여전히 사, 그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은 절대 안 된다라는 입장을 밝혔고요.
아.
또 사우디 회담에서 러시아랑 미국이 고위급 협상팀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양국 주도로 논의될 가능성이 크고요. 또 트럼프도 푸틴을 이른 시일 안에 만나겠다고 했습니다.
예. 어, 지금 우크라이나의 내부 분위기는 좀 어떨까요?
사실 우크라이나 내에서도 전쟁에 대한 피로도가 커진 상황이죠. 국민의 절반 이상이 지금 조기 종전을 주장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복귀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이 또 얼른 전쟁을 끝내려고 앞으로 군사 지원도 안 하겠다라고 하면은 우크라이나가 사실상 협상에 응하는 거 말고는 다른 선택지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온 다른 유럽 국가들도 지금은 비상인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지금 우크라이나뿐 아니라 유럽도 패싱하고 있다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아하.
그래서 일부 유럽 국가들이 긴급하게 정상회의를 열기도 했고요. 또 최후의 수단으로 전쟁이 끝난 다음에 평화유지군을 우크라이나 국경선에 두는 방법도 논의하고 있습니다.
평화유지군? 이 평화유지군을 둔다는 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 건가요?
이게 우크라이나에 나토 병력을 두고 러시아가 다시 침공을 하면 곧바로 그 병력들이 전쟁에 참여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건 사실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유럽 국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요.
네.
미국은 이걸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그러니까 너무 멀기 때문에 우리는 미군을 배치할 수 없다.
어,
그래서 유럽의 평화 유지군 두는 걸 지지한다.
어,
이런 입장을 밝혔어요.
어, 그렇군요. 어, 이제, 어, 손 안 대고 코를 풀겠다.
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아, 약간 그런 거죠. 네, 네.
어, 이 와중에 이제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군사 지원을 하는 대가로 큰 경제적인 이익을 챙기려고 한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오늘 퀴즈 정답과 예, 유사한 거죠?
네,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이 지금까지 우크라이나를 지원한 대가로 오늘 퀴즈 정답인 이것의 지분 오십 퍼센트를 요구했죠. 이게 한화로 약 칠백이십조 원에 해당하는데요.
와.
이게 어느 정도로 많은 거냐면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패전국인 독일에 부과됐던 것보다 더 크다고 합니다.
<gasps> 와.
그래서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경제적 식민지로 삼으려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죠.
예. 어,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이런 태도가 정확히 좀 드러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협상이 앞으로 어떻게 좀 진행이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끝나면 우리나라에는 좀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어, 만약 이 협상이 잘 끝나면 우리나라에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러시아랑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여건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한러 관계가 좋아지는 게 북한에는 좀 불리할 수 있겠죠.
아, 북한에는 불리하다. 한국 경제에도 어, 좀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고요?
어, 일단 러시아를 향한 그 경제 제재가 풀리면 우리 기업들도 혜택을 볼 수 있고요.
네.
또 관광산업이나 인적 교류도 좀 더 활발해질 겁니다. 또 아무래도 전쟁이 끝나면 재건 사업이 시작이 되잖아요.
예.
그래서 한국 건설사들이 거기에 참여를 하면 해외 수주도 늘어나고 또 건설업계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예, 종전 협상.
어쨌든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신중하게 좀 진행이 되고 우크라이나의 안보도 확실하게 또 보장하는 방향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시사톡톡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는데요. 일단 오늘 정답부터 발표해 볼까요?
네, 오늘의 정답은요. 일 번 희토류입니다.
예. 자, 어, 우리나라도 광물 자원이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라고 정답 일 번 오칠칠삼 번님 문자 주셨고요. 미국의 과도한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칠칠일칠 번님. 삼구육구 님도 하루빨리 전쟁이 끝나길 바랍니다. 해주셨습니다. 팔구, 팔육구팔 번님, 어, 전쟁 피해자인 우크라이나를 배제하고 휴전협상이라니.
음.
와, 이거 좀 막무가내 아닌가요? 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전쟁이 빨리 끝나고 평화가 왔으면 좋겠다. 더 이상 전쟁 없길 바란다고 문자 주셨는데 저희가 오늘은요. 칠오공구 번님 그리고 일구일이 번님 이렇게 두 분께 오늘의 선물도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앞으로 어떻게 될지 계속 시시각각 내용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시사톡톡 이승은 시사캐스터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